찬미예수님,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이일 성녀 체칠리아 동정 순교자 기념일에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예전에 부활에 대한 강의를 마치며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이 모습이지만 하늘나라에 갔을 때는 지금의 모습이 아니라 새로운 빛의 자녀로 거듭나 만날 것입니다. 강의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 한 자매님이 슬픈 표정으로 저에게 다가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신부님, 저는 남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어요. 너무나 미안하고 하고 싶은 말도 많은데 하늘나라에 갔을 때 모습이 달라지면 못 알아볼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너무나 슬퍼 보이는 그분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답해드렸습니다. 우리가 모습은 달라져도 하느님의 자녀이기에 서로의 모습을 알아볼 겁니다. 그날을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저녁 기도를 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중에 하늘나라에서 뵈었을 때 못 알아보면 슬플까? 그런데 이런 생각은 처음부터 인간적인 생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가 보지 않았는데 인간적인 걱정부터 하는 것보다 하느님께서 이루어주시는 것대로 온전히 받아들이는 마음을 달라고 청하는 것이 지금의 삶을 더 기쁘게 사는 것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살아있을 때의 상황, 즉 인간적인 생각을 하늘나라와 같게 생각하는 사두가이를 향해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천사들과 같아져서 더 이상 죽는 일도 없다. 그들은 또한 부활에 동참하여 하느님의 자녀가 된다. 우리도 가끔 사두가이처럼 하느님의 일을 인간의 생각으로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도가 안 이루어지는 것에 답답해하고 갑작스러운 사건, 사고에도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살아가다 보니 우리가 인간이기에 당연한 생각이라고 듭니다. 오늘 하루는 이 땅에 있지만 하늘에서 사는 것 같은 지상에서 천국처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